옥순 광수 데이트에서는 광수라는 캐릭터가 처음에는 광수만의 독특함이 있어서 어 너무 궁금하다 이러다가 대화해보면 해볼수록 독특함, 재미 등을 발견할 수 있는데 문제는 거기서 그냥 끝난다는 게 문제예요. 원래 이성이라는 게 서로의 이제 공통점을 좀 찾아야 되는데 광수는 자기만의 세계가 너무 강해서 대화해볼수록 다른 점만 더 생기는 특징이 있어요. 그리고 옥순이 병원을 옮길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고민해볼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. 이거는 약간의 가능성만 열어둔 것처럼 들려서 좀 고집이나 주관이 너무 강하다라고만 더 느껴지는 답변이었거든요. 그리고 이상형 질문에 대해서는 뭐 구체화가 안 되었다. 그리고 결혼에 대해서는 결혼의 메인은 자녀 양육이다라고 했는데 사실 결혼이라는 게 옥순의 말처럼 연애하고 그 사람에 대해 알고 나서 어, 결혼을 생각을 하고 이후에 이제 서로 간의 합의하에 뭐 임신을 하고 자녀 양육 이런 수준으로 가는 게 맞거든요. 근데 광수는 나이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결혼은 뭐 자녀 양육이 메인이다라고 하는 게 너무 많은 단계가 생략되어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너무 약간 준비 없이 결혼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